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가입 권유 없는 스포츠 카페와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르아브르와 브레스트와입니다. 르아브르는 사일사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구조 속에서 경기의 템포를 세밀하게 조절하는 팀입니다. 사마타는 전방에서 post up과 세컨드볼 연결을 모두 수행하며 박스 안 움직임도 정교해 팀 공격의 중심축 역할을 맡습니다. 그는 단순히 득점만을 노리는 공격수가 아니라 이선 미드필더들의 침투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동시에 수행합니다. 두쿠레는 중원에서 압박을 유도하며 탈압박 시에는 빠른 패스로 전환 템포를 올려 팀의 리듬을 안정시킵니다. 캐츠타는 르아브르의 전술적 핵심으로 좌우 전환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아내며 상대 수비를 넓히는 동시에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이들의 전개는 단순히 점유율을 유지하기 위한 패스가 아니라 상대 수비 블록을 유도해 공간을 만들어낸 뒤 그 반대 방향으로 공격을 전개하는 전략적 구조를 완성합니다. 르아브르는 측면 오버래핑 타이밍과 하프스페이스 침투가 정교하게 맞물려 공격의 입체감이 높고 수비 시에는 중원 아래 라인을 압축시켜 중앙 침투를 원천 차단합니다. 이런 안정적인 블록 구조 덕분에 상대가 점유율을 높이더라도 실질적인 찬스를 만들기 어렵습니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캐츠타의 활동 반경이 넓어지고 좌우 전환이 더 활발해지면 르아브르의 공격 루트는 다양성과 속도 모두에서 한층 살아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브레스트는 사 삼 삼 전형을 유지하지만 중원 간격이 지나치게 좁아 전환 시 공간 활용이 제한됩니다. 중앙에서 압박을 받으면 볼을 측면으로 전개하는 루트가 막혀 템포가 쉽게 끊기며 그 결과 공격의 흐름이 단조로워집니다. 아조르크는 타깃형 스트라이커로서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 능력은 뛰어나지만 미드필더진에서의 지원이 늦어 자주 고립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델카스티오는 볼 운반 능력은 좋지만 전진 패스 각도가 제한되어 있고 마그네티는 커버에는 성실하나 공격 전환 시 창의적인 패턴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이로 인해 브레스트는 상대 압박을 받을 때 한 박자 느린 템포로 볼을 전개하며 수비가 재정렬될 시간을 상대에게 허용합니다. 또한 하프라인 근처에서 볼을 잃으면 수비 간격이 순간적으로 벌어지면서 역습에 노출되고 측면이 막힐 경우 단조로운 롱볼 패턴으로 전환되어 공격의 다양성이 사라집니다. 이번 경기는 결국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관리하느냐의 싸움입니다. 르아브르는 캐츠타를 중심으로 좌우 전환을 반복하며 하프스페이스를 점유하고 상대의 수비를 끌어낸 뒤 반대편 측면을 공략하는 루틴으로 공격의 효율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캐츠타가 한쪽으로 볼을 몰고 가며 수비를 유도하는 순간 반대편 오버래핑이 열리게 되고 사마타가 세컨드볼을 연결해 마무리하는 입체적 전개가 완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브레스트는 중원 간격이 좁아 압박을 받을 경우 볼 전개가 끊기고 델카스티오의 전진 패스가 차단되면 공격 루트 전체가 정체될 것입니다.
르아브르는 점유율보다 볼의 이동 속도에 초점을 맞추며 브레스트의 수비 간격을 무너뜨리는 방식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브레스트는 체력 저하와 공간 관리 실패로 인해 압박을 견디기 어려워질 것이며 르아브르는 안정적인 템포 유지 속에서 경기의 리듬을 완전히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르아브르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로리앙과 파리생제르망입니다. 로리앙은 삼 사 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점유를 추구하지만 후방 압박 대응이 불안정한 것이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중앙 빌드업을 담당하는 수마노는 패스 감각이 좋지만 상대가 하이프레싱으로 전진 압박을 가할 경우 탈압박 성공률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토시는 제공권과 피지컬 싸움에서는 강점을 보이나 후방에서의 패스 배급 능력이 부족해 빌드업의 첫 단계가 자주 끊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중원에서 아베르겔이 패스 타이밍을 조율하며 리듬을 잡지만 이는 팀 전체의 간격이 좁게 유지될 때에만 효과를 발휘합니다. 문제는 파리 생제르맹의 강력한 압박을 받을 경우 짧은 패스 전개를 시도하던 로리앙이 오히려 압박에 휘말려 실책을 범하기 쉽다는 점입니다. 특히 윙백들이 공격 전개 시 지나치게 높게 위치하기 때문에 볼을 빼앗긴 순간 수비 전환 타이밍이 늦어지고 커버 라인이 붕괴되는 장면이 자주 발생합니다. 전반 초반부터 압박에 시달리며 수비 블록이 밀릴 가능성이 높고 라인 간격이 벌어지면 상대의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막기 어렵습니다. 이런 구조적 한계로 인해 로리앙은 경기 초반부터 실점 리스크가 매우 높고 주도권을 되찾는 흐름을 만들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파리 생제르맹은 사 삼 삼 전형을 중심으로 리그 최고의 하이프레싱 시스템을 완성한 팀입니다. 뎀벨레와 바르콜라는 전방에서 높은 위치를 유지하며 압박을 시작하고 파비안 루이스는 그 뒤에서 이 차 압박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맞춰 빌드업 루트를 차단합니다. 루이스는 볼 탈취 후 곧바로 전진 패스를 연결해 템포를 끌어올리며 공격 전환 속도를 비약적으로 높입니다. 뎀벨레는 폭발적인 돌파와 cutback 능력을 겸비하고 있고 바르콜라는 넓은 활동 반경을 통해 측면 압박과 수비 커버의 균형을 동시에 맞춥니다. 이들의 압박은 단순히 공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패스 선택지를 사전에 차단하고 실수를 유도하는 전술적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상대 수비수가 공을 잡는 순간부터 압박 라인이 동시에 가동되며 그 결과 파리는 상대 진영에서 실점을 유도하는 장면을 자주 만들어냅니다. 점유율뿐만 아니라 전환 속도에서도 리그 내 최상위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후방 빌드업이 불안한 팀을 상대로는 압박만으로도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장악합니다. 이 경기는 명확하게 하이프레싱의 완성도와 탈압박의 성공률로 승패가 갈릴 경기입니다. 로리앙은 빌드업 루트가 한정되어 있어 파리의 전방 압박을 견디기 어렵고 수마노와 아베르겔이 중심을 잡으려 해도 윙백 라인의 복귀 타이밍이 늦어 전환 대응이 느려질 것입니다. 반면 파리는 뎀벨레, 바르콜라, 루이스로 이어지는 압박 삼각형을 통해 로리앙의 일 차 빌드업을 차단하며 탈취 후 즉시 공격 전환으로 이어지는 완성도 높은 전환 플레이를 선보일 전망입니다. 로리앙이 짧은 패스 중심의 전개를 고집할 경우 전반 이십 분 이내에 실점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후부터는 파리가 완전히 흐름을 가져갈 것입니다.
파비안 루이스가 압박으로 볼을 탈취해 뎀벨레에게 연결하고 뎀벨레가 개인 돌파로 페널티존 근처까지 진입하는 전형적인 공격 루틴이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차이와 압박 강도 차이가 누적되며 로리앙의 실책 빈도는 더 늘어나고 파리의 추가 득점 확률도 높아질 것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메스와 랑스입니다. 메스는 올 시즌 내내 수비 조직의 붕괴라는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 이 삼 일 전형을 유지하면서 두 줄 수비를 형성하려 하지만 라인 간격이 불안정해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자주 늦어지고 상대 공격수에게 자유로운 침투 공간을 내줍니다. 조메니 마조는 이선에서 왕성하게 움직이지만 수비 전환 시 압박 타이밍이 어긋나며 커버 라인이 뒤로 밀려 공간을 내주는 장면이 잦습니다. 치타이슈빌리는 돌파력과 공격 전환 속도는 뛰어나지만 역습 후 백업 가담이 느려 좌측 공간이 쉽게 열립니다. 트라오레는 중앙에서 볼 배급을 시도하지만 수비형 미드필더의 커버가 부족해 빌드업 리듬이 자주 끊기며 전환 속도가 늦어집니다. 리그 아홉 경기 이십육 실점이라는 수치는 단순한 개인 실수의 결과가 아니라 전술적 구조 붕괴를 명확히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전방 압박이 한번 풀리면 뒷공간이 순식간에 열리고 세컨드볼 대응에서도 수적 우위를 잃어 경기 주도권을 되찾지 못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메스는 상대 플레이메이커에게 중앙 공간을 내주며 쉽게 위기를 허용하고 경기 내내 라인 유지에 어려움을 겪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반면 랑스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중심으로 빠른 공격 템포 전환과 완성도 높은 빌드업 밸런스를 갖춘 팀입니다. 토뱅은 측면에서 크로스와 cutback 타이밍을 완벽히 맞추며 공격 패턴의 다양성을 더하고 사이드는 폭발적인 스피드와 방향 전환으로 상대 풀백을 제압합니다. 실라는 랑스의 전술 중심으로서 전방 삼 인과의 연계 타이밍이 탁월하고 그의 스루패스와 하프스페이스 침투 유도는 메스의 허술한 수비 라인을 정확히 겨냥할 것입니다. 특히 메스의 느린 커버링 타이밍을 읽고 전진 패스 한 번으로 공격 루트를 완성하는 능력은 랑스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랑스는 전방 압박과 후방 빌드업 사이에 밸런스가 잘 잡혀 있어 상대가 잠시라도 볼을 지연하면 곧바로 압박을 통해 점유권을 되찾습니다. 세컨드 라인에서도 공을 재활용하며 템포를 유지하는 능력이 탁월해 일단 흐름을 잡으면 경기의 리듬을 상대에게 넘기지 않습니다. 이번 경기는 전형적인 전술 상성의 대결로 수비 밸런스가 무너진 메스와 전환 속도가 빠른 랑스의 격차가 뚜렷이 드러날 전망입니다. 메스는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늦고 세컨드볼 대응이 느려 랑스의 빠른 전환 공격을 막기 어렵습니다. 랑스는 사이드의 폭넓은 돌파와 실라의 전진 패스를 통해 메스 수비의 약점을 공략할 것이며 라인을 내린다면 측면에서, 라인을 올리면 중앙 침투로 흔드는 입체적인 전개가 예상됩니다. 전반부터 랑스의 점유율이 우세할 가능성이 높고 세컨 찬스 공격에서도 높은 효율을 보일 것입니다. 메스는 홈에서도 안정감을 찾기 어렵고 라인 간격이 벌어질 때마다 실점 위기를 맞을 가능성이 큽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와 집중력 하락으로 인해 수비 실수가 누적될 것으로 보입니다. 랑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니스와 릴입니다. 니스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수비 안정감을 최우선으로 하지만 경기 템포 전환의 매끄러움이 떨어지고 빌드업 단계에서 리듬이 자주 끊깁니다. 케빈 카를로스는 전방 압박 시 활발하게 움직이며 상대 수비를 흔들지만 마무리 과정에서의 집중력과 결정력이 부족해 득점으로 이어지는 장면이 드뭅니다. 보가는 측면에서 개인 돌파를 통해 돌파구를 찾으려 하지만 세컨드라인의 지원이 늦어 찬스의 완성도가 낮습니다. 부다위는 하프스페이스를 넓혀주는 역할을 맡지만 쓰리백 체계 속에서 오버래핑 타이밍이 일정하지 않아 공격의 연속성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윙백들이 공격 시 지나치게 전진함으로써 수비 전환 시 뒷공간이 쉽게 노출되고 상대가 빠르게 측면을 공략할 때 중앙 수비진의 커버 타이밍이 흔들립니다. 홈에서는 수비 밸런스를 유지하려 노력하지만 전진 타이밍이 맞지 않아 압박의 효율이 떨어지고 공격 템포 역시 단조로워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결국 니스는 전방 압박 이후의 전환 속도에서 릴의 공격 라인에 비해 밀릴 가능성이 높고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적 부담과 간격 관리에 어려움이 누적될 전망입니다. 반면 릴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구성된 전술적 완성도가 매우 높으며 전방 라인의 폭발적인 득점력을 갖춘 팀입니다. 이가마네는 최근 리그 경기에서 탁월한 위치 선정과 한 박자 빠른 슈팅 타이밍으로 리그 일 상위권의 득점 효율을 보여주고 있으며 페널티박스 안에서의 반응 속도 또한 인상적입니다. 펠릭스 코레이아는 측면에서 폭넓은 돌파로 상대 수비를 끌어내고 하랄손은 세컨드볼 커버를 통해 공격 흐름을 끊김없이 유지합니다. 이 세 명의 조합은 단순히 개인 역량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움직임을 통해 상대 수비를 분산시키는 라인 간 압박 분산형 구조를 완성합니다. 릴은 공격 전개 시 중원에서 빠른 볼 순환을 통해 상대 수비의 정비 시간을 줄이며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중심으로 템포를 올립니다. 이러한 전개는 상대 쓰리백 시스템을 상대로 매우 효과적이며 니스처럼 측면 커버 타이밍이 불안한 팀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펠릭스 코레이아의 절정의 컨디션은 상대 수비를 한쪽으로 끌어당겨 반대편 공간을 자동으로 열리게 만드는 전술적 효과를 낳습니다. 릴은 공격 밸런스, 전환 속도, 결정력 세 요소에서 모두 리그 최상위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 니스의 수비 구조가 풀타임 동안 이를 견뎌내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결국 이 경기는 공격 템포와 전환 속도, 그리고 수비 간격 관리의 차이로 승패가 갈릴 경기입니다. 릴은 현재 리그에서 가장 날카로운 공격력을 자랑하고 있으며 이가마네와 펠릭스 코레이아의 득점 감각이 절정에 달해 있습니다. 반면 니스는 쓰리백 시스템의 특성상 측면 압박 이후 중앙 커버 타이밍이 느려 세컨드 찬스 실점 가능성이 높습니다. 릴은 중원에서의 빠른 볼 순환으로 니스의 수비 블록을 좌우로 흔들며 지속적인 압박으로 경기를 주도할 것입니다. 특히 이가마네의 전방 압박은 단순한 수비 개입이 아니라 상대 빌드업을 근본적으로 차단하는 전술적 장치로 작동하며 니스의 탈압박 능력을 시험할 것입니다. 니스가 홈에서 라인을 올려 공격적으로 나선다면 오히려 릴의 빠른 역습 루트가 더 활발히 살아나며 이가마네와 코레이아의 움직임이 결정적인 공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릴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낭트와 에이에스 모나코입니다. 낭트는 사일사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수비 조직을 유지하며 역습 전환에서 강점을 드러내는 팀입니다. 전방의 모스타파 모하메드는 피지컬을 앞세워 상대 수비를 등지고 버티는 능력이 뛰어나며 세컨드볼을 연결해 이선 공격수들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좌측의 베나탑은 드리블 돌파 능력이 좋지만 cutback 타이밍이 일정하지 않아 결정적인 찬스로 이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원의 레프낭은 패스 전개와 템포 조절에 안정감을 주지만 후반 체력 저하 구간에 들어서면 커버 범위가 좁아지고 압박 대응이 느려집니다. 낭트의 가장 큰 약점은 경기 후반부 집중력 저하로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 위치 선정이 흔들리며 실점으로 이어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수비진의 클리어링 타이밍이 맞지 않아 상대 장신 자원에게 세컨드볼을 허용하는 장면이 자주 나오고 경기 후반에는 라인 간격이 벌어지며 수비 조직이 와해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초반에는 홈의 강한 압박으로 경기를 주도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 강도와 집중력이 모두 떨어지며 경기 흐름을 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에이에스 모나코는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전방 압박과 세트피스 전술 완성도가 매우 높은 팀입니다. 발로군은 폭발적인 스프린트와 박스 안에서의 위치 선정 그리고 마무리 능력으로 상대 수비를 끊임없이 위협하며 공중볼 경합에서도 높은 효율을 보입니다. 미나미노는 중앙과 측면을 유연하게 오가며 공격 전환의 리듬을 만들어주고 세컨드볼 상황에서도 빠른 반응 속도로 공격의 흐름을 유지합니다. 골로빈은 하프스페이스에서의 정교한 패스와 킥 정확도로 공격 전개를 지휘하며 세트피스에서도 팀의 핵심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모나코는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세트피스 상황에서 장신 센터백들이 전진하며 발로군과의 콤비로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내는 루틴이 자주 등장합니다. 이 장면에서의 점프 타이밍과 공간 침투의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세트피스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낭트에게 매우 위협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또한 모나코는 교체 카드 활용이 공격적으로 이루어져 후반에도 에너지 손실이 적고 경기 종료 직전까지 압박 강도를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경기는 결국 집중력 유지와 세트피스 대응력이 승부의 핵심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낭트는 전반 초반 홈의 기세를 앞세워 압박 강도를 유지하겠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과 집중력 저하로 인해 간격이 벌어지고 세컨드볼 대응이 늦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모나코는 발로군을 중심으로 한 세트피스 전술에서 확실한 득점 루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미나미노와 골로빈의 정교한 킥 정확도를 통해 낭트의 불안한 후반 수비 집중력을 정조준할 것입니다. 낭트는 올 시즌 후반 십오 분 구간에서 실점 비율이 높은 팀 중 하나로 경기 막판 실수를 반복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에 비해 모나코는 후반 세트피스와 교체 카드 활용에서 안정감을 보이며 경기 후반부에도 템포를 유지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모나코의 공격 효율이 높아지고 낭트의 수비 집중력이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에이에스 모나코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파리에프씨와 리옹입니다. 파리에프씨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강한 전진 압박을 구사하지만 압박 이후의 리커버리 속도가 느려 수비 전환에서 큰 문제를 드러내는 팀입니다. 제벨스는 하프라인 부근에서 적극적인 압박을 펼치며 전방 템포를 끌어올리지만 수비 전환 시 포지션 복귀가 불안정해 라인 간 균형이 무너집니다. 케발은 좌측 측면에서 폭발적인 스피드를 바탕으로 돌파를 시도하며 공격 전환의 활로를 열지만 오버래핑 이후 커버 타이밍이 늦어 측면 뒷공간이 자주 열립니다. 카마라는 중앙에서 뛰어난 볼 간수 능력을 보이지만 볼을 오래 끄는 경향으로 인해 템포 전환이 매끄럽지 못하고 상대 압박에 걸리는 장면이 잦습니다. 이처럼 파리에프씨는 전진 압박이 성공할 때는 상대 진영에서 주도권을 잡지만 한번 압박 타이밍이 어긋나면 라인 간격이 급격히 벌어져 수비 밸런스가 흔들립니다. 그 결과 최근 경기에서도 상대의 빠른 역습 한두 번에 무너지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으며 특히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늦어 실점 위험이 높습니다. 전방 압박의 강도와 성공률은 높지만 리커버리 속도와 수비 조직력의 불안정이 명확히 공존하는 팀입니다. 반면 리옹은 사 이 삼 일 전형으로 효율적인 전환 속도를 극대화한 팀으로 미카우타제를 중심으로 공격의 중심축을 세우고 있습니다. 미카우타제는 조지아 대표팀에서도 증명된 침투 감각을 바탕으로 상대 수비 라인 사이를 빠르게 파고들며 공격의 방향을 전환합니다. 슐츠는 좌측에서 볼 전개를 조율하며 롱패스를 통해 미카우타제의 타이밍 좋은 침투를 살리고 테스만은 중원에서 압박을 견디며 정확한 전진 패스를 통해 공격 템포를 높입니다. 리옹의 가장 큰 강점은 빠른 전환과 공간 활용에 있습니다. 수비에서 공을 탈취하자마자 이에서 세 번의 패스로 상대 박스 근처까지 진입하는 속도는 리그 내에서도 손꼽히며 이 과정에서 이선 미드필더와 윙어가 동시에 전진의 수적 우위를 형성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파리에프씨의 느린 리커버리 타이밍을 정확히 겨냥한 전술적 상성으로 파리에프씨의 전진 압박 뒤에 생기는 뒷공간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완성형 구조입니다. 이 경기는 명확하게 전진 압박 이후의 뒷공간 관리 능력이 승부를 가를 경기입니다. 파리에프씨는 초반부터 전방 압박으로 경기 주도권을 잡으려 하겠지만 그 과정에서 라인 간격이 쉽게 벌어지고 수비 간의 커버 타이밍이 어긋날 가능성이 큽니다. 리옹은 이러한 약점을 놓치지 않고 미카우타제의 타이밍 좋은 침투와 슐츠의 방향 전환 패스를 통해 빠른 역습 루트를 완성할 것입니다. 특히 테스만이 중원에서 압박을 흘려보내며 한 번에 전방으로 연결하는 전진 패스는 파리에프씨의 수비 밸런스를 무너뜨릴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파리에프씨가 라인을 내리면 공격 전환이 느려지고 라인을 올리면 뒷공간이 완전히 노출되기 때문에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리옹의 속도와 전환 능력 앞에서는 불리한 국면에 놓이게 됩니다. 결국 리옹은 초반에는 파리에프씨의 압박을 흡수하고 이후 빠른 방향 전환으로 박스 근처에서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파리에프씨의 체력 저하와 수비 집중력 하락이 겹치며 실점 위험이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리옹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스트라스부르와 오세르입니다. 스트라스부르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중원 전개의 속도와 점유율 유지에 강점을 보이는 팀으로 경기 전체의 리듬을 세밀하게 조율합니다. 플레이메이커 엘무라베는 중앙에서 전환 타이밍을 정교하게 맞추며 공격의 중심축 역할을 수행하고 좁은 공간에서도 간결한 볼 처리를 통해 상대 압박을 탈피합니다. 그는 하프스페이스로의 전진 패스를 정교하게 연결하며 팀 전체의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파니첼리는 좌측에서 폭넓게 움직이며 공격 전환 시 스위칭 플레이로 상대 수비의 시선을 분산시키고 파에스는 세컨드볼을 회수한 직후 빠르게 방향을 전환해 상대의 수비 간격을 흔듭니다. 이중원 조합은 압박과 템포 조절의 균형을 완성하며 스트라스부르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는 점유율과 전진 압박의 밸런스가 뛰어나 상대를 하프라인 아래로 묶어두며 경기를 지배하는 장면이 자주 나옵니다. 엘 무라베가 중원에서 템포를 장악하는 순간 스트라스부르는 경기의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오며 짧은 패스 전개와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공격 구조를 완성합니다. 반면 오세르는 같은 삼 사 삼 전형을 사용하지만 수비 블록 간 간격이 불안정하고 조직적인 라인 유지가 부족합니다. 측면 압박은 강한 편이지만 중앙으로 압박이 집중될 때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무너지는 경우가 잦습니다. 시나요코는 활동량이 많고 양쪽을 오가지만 수비 시 라인 간 거리를 좁히는 움직임이 부족해 중원 공간을 자주 내줍니다. 키즈미르는 빠른 전진 패스로 역습을 시도하지만 동료와의 간격 유지가 불안해 공격이 단절되는 경우가 많고 오우수는 피지컬은 강하나 위치 선정이 불안정해 뒷공간을 쉽게 내줍니다. 오세르는 전방 압박이 풀릴 경우 중원에서의 커버 타이밍이 어긋나면서 수비 라인이 붕괴되고 그로 인해 실점으로 직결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결국 중원 싸움에서 밀릴 경우 경기 전체의 주도권을 상실하며 압박 라인과 수비 라인의 간격이 벌어지는 구조적 문제가 이번 경기에서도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기는 중앙 전환 타이밍과 하프스페이스 점유율에서 승패가 갈릴 경기입니다. 스트라스부르는 엘 무라베를 중심으로 짧고 정확한 패스로 오세르의 압박을 분산시키며 중앙 공간을 점진적으로 점령할 것입니다. 엘 무라베가 볼을 잡는 순간 오세르의 수비 간격이 벌어지고 파니첼리와 파에스가 폭넓은 움직임으로 세컨드볼을 장악하면 스트라스부르의 전진 압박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반면 오세르는 측면 압박에는 강점을 보이지만 중앙 집중 수비가 불안정해 스트라스부르의 빠른 전환 속도를 따라잡기 어렵습니다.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오세르의 라인 간격은 넓어지고 중원에서의 압박 간섭이 늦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홈팀 스트라스부르는 이러한 흐름을 이용해 전반부터 점유율을 높이고 템포를 유지하며 경기를 주도할 전망입니다. 엘 무라베의 전진 패스 한두 번이 경기의 균형을 바꿀 수 있으며 오세르의 하프스페이스 수비 불안이 그대로 노출될 가능성이 큽니다. 리그 십칠 위까지 추락한 오세르는 전술적 밸런스와 수비 조직 모두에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같은 약점이 반복될 공산이 큽니다. 스트라스부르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툴루즈와 스타드렌입니다. 툴루즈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유지하며 측면 빌드업을 통해 점유율을 높이는 경기 운영을 선호하지만 전방으로의 전환 속도가 느려 공격의 완성도가 떨어지는 팀입니다. 중원의 마그리는 연결고리 역할을 맡고 있으나 볼터치 횟수에 비해 전진 패스 비율이 낮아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는 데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호는 좌측에서의 침투 타이밍이 일정하지 않아 공격 시 전방과의 간격이 벌어지며 세컨드라인의 연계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소호원은 피지컬을 활용해 볼을 지켜내는 능력은 뛰어나지만 마무리 순간의 집중력 부족으로 결정적인 장면에서 득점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툴루즈는 하프라인을 넘기는 과정이 매끄럽지 못하고 공격 템포가 자주 끊기며 점유율에 비해 실질적인 위협은 낮습니다. 특히 중원에서의 패스 순환이 느려 상대 수비 블록을 흔들기 어려워 전방 침투 루트가 쉽게 막히는 구조적 한계를 드러냅니다. 초반에는 점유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운영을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공격 루트의 단조로움이 드러나며 리듬이 떨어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스타드 렌 역시 삼 오 이 구조로 운영하지만 전환 속도와 하프스페이스 활용에서 부족함이 두드러집니다. 무사 알타마리는 돌파와 cutback 시도는 활발하나 결정력에서 기복이 심하고 마무리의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블라는 off the ball movement가 뛰어나지만 볼을 다루는 동료들과의 타이밍이 맞지 않아 공격 연결이 자주 끊기며 론지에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지만 상대 압박이 강해질 때 후방으로 물러나면서 공격 리듬이 느려집니다. 렌은 전방과 중원 간격이 벌어질 때 세컨드볼 대응이 늦어지고 역습 시 수비 전환이 느려 상대에게 공간을 내주는 문제가 자주 발생합니다. 점유율은 유지하지만 박스 안진입 횟수가 적어 효율적인 공격으로 이어지지 않고 툴루즈와 마찬가지로 전방에서의 완성도 부족으로 인해 공격이 답답하게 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기는 양팀 모두 전방 완성도 부족과 전환 속도 저하로 인해 결정력 부재의 악순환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툴루즈는 점유를 유지하더라도 전방으로의 템포 전환이 느리고 렌 또한 빌드업 속도가 떨어져 상대 진영 깊숙이 파고들 기회를 만들기 어렵습니다. 양팀 모두 박스 근처에서의 세밀함이 부족해 득점 기회가 나와도 마무리로 이어지지 못하는 장면이 자주 발생할 것입니다. 중원에서의 패스 순환이 느린 두 팀의 특성상 경기 흐름은 전체적으로 밋밋하고 답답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으며 전반에는 탐색전 양상이 이어지고 후반에는 체력 저하로 인해 전개 속도가 더 느려질 전망입니다. 양팀 모두 수비 리스크를 감수하기보다 안정적인 운영을 우선시할 것으로 보여 일방적인 경기 흐름이 나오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경기 내내 득점 찬스보다는 압박과 볼탈취 중심의 밸런스 싸움이 이어질 것이며 승부는 작은 실수 한 번으로 갈릴 수 있지만 두 팀 모두 리스크를 감수할 의지가 약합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